전환점이 될 수 있는.
그렇죠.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만나서 사실 예, 관객하고 대면에서 제가 용기 내서 이렇게 노래 불러드리고 한 것들이 본격적으로 사실 시작된 오늘이 예, 저한테는 굉장히 큰 기준이 된 것 같아요.
관객 만나는 거.
<laughs> 금이가. 주루 줄까? 주루 손. 손 주세요. <laughs> 이거 뭐지? 주루 손 주세요. 아유, 잘한다. 이쪽 손은? 아니, 그쪽 손 말고. 주루 요쪽 손. 주루 요거 손. 주루 손. 아니, 이쪽 손 말고요. 주루 똑똑하네. 다시. 주루 이쪽 손. 여기 손. 주루 이거 뭐지? 주루 발. 그래. 주루 손. 손 주세요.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자. 주루 이거 뭐지요? 손. 주루 손 주세요. 주루 손. 주루 손. 손. 이거 걸치고 있어야지. 손. 손. 네. 가세요. 은희씨. 주, 은희도 손. 손 주세요, 손. <laughs> 주루도 자세요. 주루. 계속 누워있어? 잔디 왔나? 주루. 손 줘. 주루 손. 그쪽 손 주나? 이쪽 손 주나? 잔디야, 좀 나와볼래? 주루씨, 주루씨. 아니야, 이제 안 돼, 안 돼. 주루 뭐 하노? 주루 일어나, 이리 와봐. <laughs>
서로 이게 시대의 로 문제를 내놔가지고 뭐 격차의 문제가 아니라 오이시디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분이 신용대하고 미국 사람은 격차가 별로 없습니다.
주루야. 주루 손 주세요. 주루 손.
유럽의 노동자들은 열 않고 있는데 우리는 아마 코로나 끝나고 나면 한 네 배 정도 될 수 있는 네, 격차가 이 격차가 결국은 이런 문제를
손 줬어요. 주루. 주루 손. 딱 걸치고 있어야지. 주루야.
정규직 이익이 나는데 정규직 노동자들은 꽤 괜찮아요. 이거 뭐. 뭐 올해도 벌써
이거 모기향인데요. 기다리세요. 불, 아야, 아 뜨거. 어머, 무서운 거. 잔디씨,
자, 이 차 전지 시장에서 우리나라와 중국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다려.
그죠? 자, 전기차
맨날 모기가 한두 마리씩 있네.
파우치형, 각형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나뉜다고 알고 있는데 각각 어떤
주루야, 이게 뭐야? 모기, 모기, 모기.
특징을 장점으로 말씀드리면
주루 도망가나?
부피랑 에너지 효율이
주루, 이리 와. 주루!
파우치형 배터리는 좀 쉽다라는 거.
주루, 이리 와. 주루, 이리 와. 앉아, 앉아. 주루 앉으세요. 앉아. 어, 기다리고 있어.
하지만 단점으로 봤을 때는
모기야, 모기. 모기 안 물리게 해줄 거야.
모듈이나 이런 거를 만들기에는 좀 복잡한 구조로 해야 된다는 게 있고, 파우치형은 정말 좀 쥐하기
다들 도망갔어.
네, 각형은 좀 무겁다는 거. 아니 근데 파우치형이 제일 위험해요. 그래서
사랑이는 어디 가세요?
그래서 뭐 이번 리포 사태 뭐 이런 게 다 파우치형 배터리인데 지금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
차오야.
카메라가 세 개 달리는 시스템 아무것도 아닌 게 가능하다.
주루 이리 와. 주루 이리 와. 여기 줄게.
레이더 반사가 나면 가드레일, 벽 밀고 이런 것 때문에 레이더 카메라
여기 앉아. 앉아. 주루 여기 와. 주루 이리 와. 주루야.
누가 나오면 브레이크 잡아주고 그래야 되는데 아무것도 못했다는 거예요.
앉아. 어, 거기 앉으면 돼. 어, 주루.
자율주행이 상당히 발전했고 차선 유지하는 거, 차로 유지 등에서는 인간보다 더 나을 수도 있는 건 사실입니다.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처럼 쭉 뻗는 그렇게 통제된, 그런 데서는 옆에서 갑자기 끼어들고 차 없잖아요. 통제된 환경이 아닌 데서는 반드시 사람의 개입과 전방 추적 필요함을 알리면서 이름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전기차가 워낙 규격이 좀 조용하기 때문에 어르신도 못 들으신 것 같아요.
넬라. 마야 왔어?
다 뛰어나온 것 같아요. 전기차 시대에 너무 조용하니까 하다가 위에서 역시 무
이제 없어. 주루 끝. 없어요. 주루 손. 손.
어디 있어요?
다 먹었어요.
많이 사고를 설계했죠.
예, 이제 됐어요. 이제 가세요. 이제 주루 끝.
이러, 어이구, 어이구,
갔다 왔어? 이제 없어요?
예, 예, 자,
아이고야, 이 커피 다 녹았다, 야.
즉각적으로 보이지 않나요? 네, 블박차라는 것은 어디 있어요?
주루 손.
자, 저기요.
주루 손.
보이는데 블박차 운전자는요, 블랙박스를 조수석 쪽에 보세요.
<laughs> 아니, 손 바로 줘야지. 여기 얹히고. 주루의 손.
브레이크 보이고 운전자 여기 있어요.
딱 여기 고정. 딱 요렇게 받치고.
나는 이 공간이
됐어요. 이제 됐어요. 네네네. 이제 됐어.
떴는데 좀 급하니까 없어요.
이제 없어. 주루 누워. 여기 누워.
예.
주루 누워봐.
주인이
보자. 누우세요. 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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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
아이고 너무
꾸가. 꾸기가 장난친다. 나야.
브레이크 잡으면서 옆에 뛰어나서
주루, 리리 왔네.
같이 나온
리리, 엉덩이 보자, 리리. 어? 요즘 왜 이래 똥을 지리지? 아닌데 오늘 괜찮네. 됐다, 가자.
한번 네 명이 오토바이 네
주루야, 이리 온나? 주루! 빨리 오세요. 여기 앉으세요. 아.
자, 아까 건 이렇게 갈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기서 오는 차 때문에 요 차, 요 차에 예, 여기서 어, 저 차랑 간격이 좀 여유가 있네요. 내가 먼저 좌회전 들어가야지.
주루도 누워 자.
이때는 아, 요거 요거 놓칠 수 있죠. 어, 차는 아직까지 이만큼 거리가 있어.
주루도 자.
뭐 나 먼저 좌회전 들어갈 수 있겠지. 그래, 나도 좌회전 들어가는데 그런데 아, 이 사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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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뽀미가 네 옆에 있는데.
예, 아이고, 괜찮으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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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차 참 많이 안 다치시기를, 네, 바라면서요. 과연 이럴 때 블박차가
뽀미, 수명아.
차 좌회전할 건데요.
주루도 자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블박차가 여기서 좌회전을 기다리고 있다가 또 직진차 가고 저 차가 좌회전하려고 그러네요. 옳지, 들어가면 돼요. 후배는 꽉. 어허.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좌회전하려고요. 직진한.
누구도 <laughs> 와 이래 붙었어 너. 아이고 참네. 별이 자. <laughs> 주루 폐기치고 오면 어떡해. 어, 주루도 자고.
내 몸에 탁 맞는 건강함을 만났을 때 덴마크 사람들은 말합니다.
오, 별이 왔어.